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랑이가 만든, 파랑이 지금 만들고 있는 캐릭터들의 이름과 목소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은 이게 원래 파랑이의 목소리, 파랑이의 딸 하파 목소리를 내볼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하파입니다. 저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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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파는 귀염둥이? 앙? 아빠랑 같이 띠띠버거 먹을래요? 맛있는 띠띠버거 먹어요, 띠띠버거. 앙. 그 다음 두 번째, 어, 두 번째 캐릭터 요리리. 요리리는 하늘이의 펫이자 요정입니다. 그러면 바로 해볼게요. 안녕, 나는 요리리. 나는 요리리야. 아, 하늘이 시녀이지. 하늘인 나를 부려먹은 적은 없지만 정말 짜증나는 얘야. 나는 하늘이가 제일 싫어. 내가 간 요정 집사 중에서 말이지. 이게 요리리 목소리였고요. 두, 세 번째, 파리. 파리는 하늘이의 적입니다. 들어보죠. 윙윙, 나는 파리. 나는 하늘이가 너무 싫다. 하늘이 복수하고 말테야. 이 목소리. 그리고 네 번째 목소리는 루미, 하늘이의 학교 동창입니다. Hi 하늘, 나는 하늘이의 학교 동창 루미라고 해. 반가워. 그다음에 비비, 규규, 미미가 있는데요. 비비는 비비비비비비요, 비비비비비비요, 비비. 그리고 규규. 안녕, 규규라고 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소심한 성격의 규규. 비비는 당당하고 활발한 성격의 비비. 미미는 안녕, 앞으로 잘 부탁해. 미미는 약간 도도하고면서 시키한 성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늘이의 캐릭터들 이름은 모르지만 뭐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하늘이의 캐릭터 이름. 첫 번째, 구름이. 두 번째, 라미. 세 번째, 비랑. 네 번째, 파루. 파루는 파랑이의 딸입니다. 그 다음, 조조입니다. 조조, 조조! 가 있고요. 이거 맞아. 좀만 할게요. 원피 회복하는 거. 오이차. 음, 좀만 하다 꺼볼게요. 이거 왜 줄이 없냐? 제작자님 실수인가? 제가 하늘이의 딸 목소리로 해볼게요. 짜녀 하늘이 엄마의 딸 하파야네 하파야네 오늘은 재밌는 하루에 뭐했냐? 어, 여긴 점프가 안 되잖아. 위험해. 여, 여러분도 여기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조심할게요. 여기 뭔가 또 따라도. 가보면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못 가겠어. 재밌다, 재밌어. 나 이제 너무 무서워, 점프맵 하기가. 빨리 갈게. 음, 저, 떨어질까봐 무서워 죽겠네. 여러분, 저 요즘 개그맨한테 꾹꾹 쳤어요? 개그맨 너무 재밌지 않아요? 전 개그맨이 좋아요. 개그맨 재밌고 웃기잖아요. <laughs> 요즘 개그맨이 유튜브 보고 있어요. 뭐가요? 비밀이지요. 전 요즘 개그맨이 자주 보면 하파합니다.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안녕 얘들아, 나는 비비라고 해. 아, 여러분, 제가 한 개를 말 안 했는데 비비는 활발하고 성격은 좋은 아이지만 잘난 척이 심한 아이랍니다. 얘들아, 나 오늘 엄마한테 돈 받았다? 그리고 어떡해. 곧 있으면 내 생일이잖아. 야, 너희는 생일 선물 안 줘도 되니까 부탁이 있어. 나 구독만 눌러주라, 좋아요랑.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림 설정까지 또 조회수도 많이 해줘. 아, 나 그래야지. 먹고 살 거 아니야. 어? 부탁할게.
알았어? 그리고 너희가 눌러준다 하면 오 초 줄 테니까 내가 여기 한번 가볼게. 난 당당하니까. 규규. 비비야. 왜? 잘난 척 좀 그만해주면 안 될까? 뭐라고? 내가 언제 잘난 척을 했다 그래? 지금 하는 게 잘난 척 아니야? 야, 이게 뭔 잘난 척이야. 자랑하는 거지. 네 어이가 없다. 내가 미안해. 뭐 잘못했어? 어, 잘못한 건 없지만 그냥 짜증나잖아. 미미야. 미미야. 왜? 야, 규규 어이없지 않냐? 뭐가? 네가 더 어이없는데? 뭐? 야. 아, 그리고 이제 말 걸지 말라. 진짜, 씨. 너 어이없다. 네가 더 어이없다니깐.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미미는 사이다를 잘 날립니다. 야, 너는 친구들 좀 그만 괴롭히고 잘난 척 좀 그만해라. 응? 잘난 척 할 때마다 꼴 보기 싫잖아. 뭐라고? 나 너희랑 이제 안 놀래. 야, 누가 놀래? 놀지 마. 나도 너랑 놀기 싫어. 나 간다. 잘 가라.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비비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비비가 소심한 성격이지만. 여러분, 지금 하늘이가 방에 없거든요? 이때 하늘이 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이 진짜 못생기지 않나요? 하늘아, 너 이거 보지 마라. 큐큐르 빙뽕! 예! 하늘아, 너 이거 보지 마라. 알았냐? <laughs> 하늘아, 경고했어. 그럼 여러분도 안녕.